저는 이 작품을 선택할 때 우선 뭐 감독님하고도 미팅을 하고 작가님하고도 미팅을 했는데 작가님이 예전에 뭐 이제 경력을 보시면 마지막 승부도 쓰셨고 머나먼 나라도 쓰셨고, 근데 그 당시 제가 굉장히 재미있게 봤던 어린 시절, 예, 그런 드라마를 쓰셔서 사실 요즘에 뭐 서울의 달 같은 드라마가 나왔으면 좋겠다 싶은 마음이 되게 저는 간절했었거든요. 그래서 부모님과 자녀분들이 같이 볼 수 있는 그런 드라마를 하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었었고, 그래서 이 작품을 선택한 부분이 있고요. 그리고 서현 씨하고는 초반에 부딪히는 장면이 많이 없습니다. 그래서 아직 호흡을 맞춰본 적은 없고, 서현 씨의 그 연기를 하고 싶은 본인의 그 열정이 진심이 너무 느껴져서 저 또한, 예, 기대가 되고, 제가 뭐 대단한 선배는 아니지만 그래도 어쨌든, 예, 잘 해보겠습니다. 네. <laughs>